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오늘은 이제 또 이 구독자분들께서 그 어딨더라? 어, 장비 구매하고 싶다는 것들을 여러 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 장비가 좋진 않지만 지금 문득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이제 노버프 스공이 만 이백십팔이에요. 이제 일만 보마를 넘어섰죠. 그래서 이게 레벨 일당 공격력이 일이니까 거의 그만 한 백육십팔 기준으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한 구천사백 정도가 나오는 스펙이에요. 구천삼백구십팔. 그렇다면 이제 생각보다 어, 좀 괜찮은 보마다 생각을 해보면. 그래서 한번 장비 보여드리면서 어떠한 방식으로 좀 맞추는 게 좋은지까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처음에는 제 장비만 보여드리자면은 뭐 헤일로는 다 똑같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제 투구가 이 카오스 자쿰의 투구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일반 자쿰의 투구랑 다르게 카오스가 들어가가지고 좀 더 센 카오스 자쿰은 이제 카오스 자쿰 투구만 세 개를 떨어뜨리거든요. 아이템을 안 줘요. 마법도 안 주고. 그래서 이게 한 사람들한테 구매하면 한 일 점 오억 정도 합니다, 하나에. 그리고 저는 초창기 나왔을 때 같이 가가지고 먹은 거였는데 하나 한 개 운 좋게 자기 구작이 돼가지고 덱스가 거의 삼십팔 오르면은 엄청 많이 오르죠, 보면. 이렇게 해가지고 일 하옵이었지만 다행히 이렇게 좀 잘 붙었고, 그리고 이제 어, 큐브 조각이 또 좋죠, 보면. 공격력 오에다가 주스택 구에다가 힘까지 구가 있어가지고 스공을 정말 최대로 <laughs> 뻥튀기 할 수 있는, 그때도 말했지만 크리티컬 확률 삼 퍼센트가 좋지만 실제로는 세지지만 스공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이렇게 그냥 공격력이 올라갈 수 있는 게 좋죠. 이게 힘 대신 덱스였으면 제일 좋지만 이 정도만 해도 이거보다 더 좋은 거 뽑기 사실 힘들죠, 보면. 그리고 이제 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공구에 힘 오였다가 이번에 덱스 거 먹어가지고 공구에 대고 해가지고 거의 공십 딱 올라가는 정도로 되어 있고, 배지가 이게 옛날에 피작한다고 체력이랑 덱스 올라가는 거 해가지고 이제 체력이 삼십 퍼센트 두 개에다가 덱스 삼인데 이게 체력이 아니라 공격력을 붙였어야 했는데 이거는 바꿔야 되는 겁니다. 공일이나 이 정도 더 챙길 수 있죠. 이걸 해놓으면 공일이나 이까지는 만들기가 쉬우니까 또 한번 다음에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해골 이번에 이벤트 한 걸로 해서 공이 하나 더 올라갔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백이십 레벨 되면은 모험가의 훈장이라고, 이거 그 리쌍구에 알 있는 곳에도 있고 그 어떤 할아버지 한 분 계시잖아요. 신간분 헤네시스 공원에도 있고, 거기 가지고 말 걸면은 마스터 모험가 어쩌고 누르면 백이십 레벨 되시면 이걸 줍니다. 안 받으신 분들은 받으시면 좋아요. 체력도 많이 올라가고 올스탯도 이십 올라가고 생긴 것도 이뻐지죠. 그다음 딸기맛 아이스바는 이제 공격력 육짜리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은 이제 맨 처음에 저는 약간 이런 슈온목도 이제 갑자기 공 오짜리가 있고, 뭐 카온목이 힘이 많이 올라가가지고, 그러니까 힘이죠. 힘 오, 카온목도 힘 많이 올라가고 막 이래가지고 부조행거에서 좀 힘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여기서 또 힘이 구가 올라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맞춘 거고, 다른 분들은 힘이 부족하면은 이제 힘이 좀 높은 거 하면 좋지만, 이제 저는 이제 덱스만 높이면 되니까 이제 힘이 충분하죠. 이게 이 무기 차기에는 이게 힘이 백오가 필요하니까 여기서 이제 나중에 이제 또 드래곤 샤인보우 끼려면은 이거를 좀 올리거나 망토를 그냥 힘 망토로 바꿔주면 되긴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반지를 이제 힘은 좀 낮더라도 덱스 제일 높은 것들로 위주로 이렇게 반지들을 맞춰놨습니다. 수신기도 그냥 덱 십일 정도. 그러니까 막 되게 엄청 좋은 건 아니에요, 보면 다. 그다음에 이것도 사실은 덱 삼짜리 써야 되는데 어, 다시 팔고 사고 귀찮아서 그런가 아직 <laughs> 그게 이건 아직 바꾸진 않았네요. 해가지고 잘 없어요. 이게 오일삼삼에다가 공삼까지 다 있는 것들이 매물도 없고 너무 비싼 것 같아가지고 그냥 덱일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나, 나중에 더 템 좋아지면 그때 바꾸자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안경은 이제 공칠인데 스탯이 다 빵이어가지고 좀 아쉽긴 하죠. 그리고 이제 덱스도 십 올라가는 망토인데, 원래는 이제 이거 힘 십사짜리 도깨비 망토를 쓰는 게 좋습니다, 보마분들은. 근데 힘 수치가 이제 다른 걸로 많이 올라가고 나면은 이제 이거에서 그냥 덱스 올라가는 걸로 이제 잠시 쓰자 해가지고 일단은 사놨습니다. 그 회피율은 또 올라가면 보스에서 좀 좋아서 차라리 회피 망토를 썼고, 이속은 어차피 풀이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상의는 덱스 삼십삼, 힘 육짜리. 그리고 이제 슈온목이 공칠에다가 뭐 대기에다가 힘 오짜리, 이것도 진짜 돈 많이 들었죠. 정말 안 떠가지고 칠도 감지덕지죠. 그 다음에 카오스 혼텔 목걸이라고, 이거는 일반 혼텔 목걸이랑 다르게 스탯이 아마 이십오에서 시작을 하나? 기본 호비 아마 이십오일 거예요. 이십오에서 시작을 하는데 요게 덱스는 떨어졌고 힘은 올라갔지만 공도 이가 올랐고 공이 붙어있어요. 카오스 혼텔 목걸이는 에이치피 십 퍼센트랑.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괜찮다. 근데 이거는 한 삼억 가까이 하나? 거의 그랬던 것 같아요, 금액이 지금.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어, 좀 비싸긴 하지만 나중에 이제 더 공 올릴 거 없을 때는 한번 해볼만 하다. 그리고 무기는 이제 다크니스록인데 노란 색깔 무기를 좀 사고 싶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 한 당시 한 육억 구천인가? 한 칠억 주고 샀던 것 같은데, 사실 이게 좀 안 좋은 게 생긴 게 너무 못생겼죠. 까마귀 알처럼 생겨가지고 보시면 네, 너무 없어 보이죠. 그에 비해서 이제 보면은 좀 싼 드래곤 샤인보우 하나 사볼까요? 드래곤 샤인보우 제일 싼 게 천백만 원짜리네. 사억. 어? 백이십만 원 하나 있네. 그래가지고 한번 생긴 거만 보여드릴게요. 이제 광장 가서, 아이고, 보면은 아 지금 힘은 이걸로 바꿔서 하면 드래곤 샤인 보면 완전 멋있게 생겼죠, 여러분. 큼직큼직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다크니스록은 생긴 게 좀 이렇게 좀 까마귀처럼 생겨가지고, 물론 이제 뭐 이런 아바타를 써가지고 이렇게 속이면 되긴 하지만 이 드래곤 샤인보는 심지어 아바타에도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했을 때는 없어가지고 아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걸 사고 싶은데 이걸로 이제 노란색을 살려면 거의 한 이십억 돈이 들더라고요. 그 돈은 이제 맨날 모이다 보면 제가 이렇게 쓰다 보니까 이십이억이네. 십억도 보라색. 이왕 살 거면 근데 노란 색깔 사고 싶어가지고 아 너무 비싸다. 그죠? 나중에나 한번 해가지고 되면 하는 게 낫고, 일단은 무기는 이렇다. 그리고 이제 어 아까 이렇게 받고 장갑은 공십이에다가 덱스 칠이니까 공십삼, 그 다음에 나머지 뭐 힘까지 뭐 하면은 거의 한 공 한 십삼, 십사 정도급 되는 거라 보면 되죠. 그리고 벨트가 제가 또 벨트 운이 좋아요. 이게 벨트 공팔인데 벨트는 보면은 일반 여기에서 구매하는 거랑 저기서 잡는 게 있는데 구매하는 건 정옷밖에 안 떠요. 여기에다 혼줌을 발라봐요. 공칠이 최대잖아요. 근데 이제 보정 부스에서 이제 포이즌 골렘을 잡아서 나오는 벨트는 일상 도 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상이 뜨는 거 플러스 공팔까지 떠야, 공오까지 추가로 혼줌이 붙어야지만 공팔이 만들어지는 거여서 이거는 이제 제일 좋은 템이죠. 어떻게 보면 덱스도 삼까지 있어가지고 힘 삼이랑 이거는 좀 제가 잘 만들었다. 그나마 제 템에서 좋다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게 이거. 그죠? 그다음에 신발도 이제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닙니다. 삼, 사천 주고 샀나? 이, 삼천 주고 샀나? 그랬고 뭐 이런 주황버섯의 인형, 이거는 이제 지금은 안 파나? 지금 파란 버섯으로 돼 있네요. 그에 비해서 주황버섯은 약간 그때 이벤트 할 때서 공일이 더 올라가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 피로회복제는 제가 공팔짜리 쓰고 있는데 이걸 원래 제 레벨 때랑 이 정도 되면 못해도 공십은 써야 된다 하더라고요. 피로회복제. 근데 이 공십이 한 팔억 정도 하나? 네, 이렇게 팔억 정도 하는데 이 돈이 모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뭐 모일라 하면 쓰고 모일라 하면 쓰고 <laughs> 모일라 하면 쓰고 하니까 이게 이상하게 아, 어? 아니 이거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피로회복제가 공십인 것처럼 가격이 올라왔지만 실은 이동, 이동속도 십이죠. 그리고 이거 한 번씩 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해가지고 급한 마음에 사지 마시고 천천히 봐가지고 잘 사시길 바랍니다. 검색하셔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 그 공칠은 한 오천구백만 원 정도 하고 공팔도 없네. 공팔이 한 일억 얼마 하나? 그래가지고 그냥이면 공칠이나 공팔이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신성한 빨간 포션 또 공구 붙고 주스테도 팔이 붙었죠. 요새는 십씩 이렇게 만든 분도 있지만 요즘에는 이제 저거 물약도 얼마 안 주죠? 이 보정보스 파파픽시가 이벤트가 끝나서 원래 여섯 개에서 열두 개 주다가 이제 두 개에서 여섯 개 사이로 주니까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거 다시 스탯 올리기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 장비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번외로 이게 또 이게 또 하나 더 하는 게 이제 여기 활전용 강철, 어? 뭔가를 아까 만 이백이었다가 뭐가 빠졌을까요, 여러분? 아, 망토. 어, 이거 찬다 이렇게 한 거여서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만 이백인데 어, 이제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제 어, 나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됐는데, 아, 나 지금 딸기맛 아이스바도 없고 뭐 이것도 없고 검호발도 없고 하는데 이제 금액들을 보면은 딸기맛 아이스바 사천만 원이죠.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공육짜리면은 없어? 야, 공육이 아예 매물이 없네요. 공오들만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제 알면 좋은 사이트 중에 하나가 로나오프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로나오프 검색해 보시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딸기맛 아이스바 경매장에 실제로 거래가 어떻게 됐는지 그런 시세들이 떠요. 여기서 검색으로 공격력 육으로 검색을 해보면 공육은 한 육천팔백에서 칠천만 원 하네요. 거래되는 게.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눈탱이를 안 맞으시길 바라고, 이 딸기맛 아이스바 같이 이제 공육에다가 이제 한 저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그 생각을 해야 돼요. 어, 내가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아이템을 샀다가 다시 팔 수 있단 말이에요. 경매장이라는 좋은 시스템이 있으니까. 그럼 일단은 공오짜리 딸기맛 아이스바를 삽니다. 공오가 이제 일반적으로 얼마나 하나 봅시다. 제일 싸게는 막 삼천팔백에도 팔리고 하네요. 삼천팔백이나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게 사는 금액인 것 같아요. 사천만 원대면. 그러면 지금 옥션 금액을 보니까 어, 사천사백. 애매하지만 잘 팔면은 좀 더 비싸게도 팔아먹을 수 있다. <laughs> 이게 근데 이건 아마 시그너스 이런 것도 있고 뉴비분들 많이 오고 한 것도 있어서겠지만, 그리고 이제 이거고, 그리고 이제 제일 첫 번째로 맞춰야 될 게 무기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이제 보마 기준으로 봤을 때 다크니스로 검색을 하면 보자. 이렇게 높은 것들은 당연히 여러분들 사는 게 아니에요. 백이십 뭐 이런 것들, 백십칠 이런 거 사는 게 아니고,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서 보면 한 어딨지? 어, 이런 거가 백십이, 오천삼백? 좀 비싼 거 같은데?
음, 약간 이런 일단 메이플 칸디다 보란 바인 간디바 보 어 이게 한 공구십이가 칠천만 원 막 이러네. 그만 공팔십팔 음, 그쵸. 한 공구십일 정도도 이제 육천 정도 하는데, 그에 반해서 이제 다크니스로 이런 것들은 싼 걸로 보면은 한 공 백십이 되는데 한 천삼백만 원 이렇게 되니까 약간 작은 돈을 써가지고 먼저 올릴 수 있는 이런 것들 위주로 사면 좋습니다. 근데 한 백십 정도 되면은 많이 비싸지나? 백십도 이렇게 이백 정도 하네. 천, 이천. 어, 보니까 거의 한, 어, 아, 백십이부터는 금액이 확 올라가네요. 그러면 한 백십 정도로만 맞추면, 이거 백십짜리 아까 어디 있었지? 이거 한 이천오백만 원짜리 있잖아요. 그러면은 공이 아까 구십짜리보다 공이 이십이나 올라가는데 오히려 메이플 <laughs> 보호 팔면은 돈이 더 남죠, 여러분들. 이런 거를 먼저 알짜배기를 하나 선점을 합니다. 네, 이렇게 무기로 해가지고 일단 공을 땡기고, 그러면 이제 남는 돈이 생기잖아요, 여러분. 이거 간디다보 팔고 이거 이천오백 하면 사천 남잖아요. 그걸로 이제 딸기맛 아이스바 같은 거나, 그 다음에 연금 반지는 이제 덱스 사짜리들 위주로 좀 사고, 처음에는 이제 뭐 수신기도 좀 덱스 낮은 거 사고, 그 다음에 피로회복제도 막 높은 게 비싸지 한 육 정도짜리로 사면은 아마 그렇게 비싸지 않을 거거든요. 공육짜리는 얼마나 하지? 어, 천팔백오십만 원 하네. 이런 공육짜리를 일단 씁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다시 팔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작은 것들로 해가지고 그 금액대에서 여러분 검색을 해보면 갑자기 확 금액이 뛰는 게 있거든요. 그 아래 단계를 사면 일단은 차곡차곡 해서 꽤 괜찮게 장비들이 맞춰집니다. 그러한 방식으로 이제 맞춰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면 되고, 그러는 와중에 이제 이런 큐브 조각이나 어빌리티 스톤이랑 뭐 이런 것들을 계속 해나가는입니다. 벨트랑 이런 것들도 매일매일 해나갈 수 있잖아요, 보정 보스로. 그리고 이제 뭐 슈온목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진짜 돈 많이 드니까 이건 좀 나중에 하고, 웬만하면. 그다음에 뭐 혼텔 목걸이 이제 먹어놓은 건 있을 거고, 안경도 한번 어 안경도 이거까지 해볼만 해요. 안경을 산 다음에 안경을 이제 매일 받잖아요. 그걸로 여기 애가 파는 이 공일 주문서 있죠. 이거 공일까지는 한번 붙여볼만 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세 개 사면 천오백에다가 이제 공일 정도 올라가는 건데, 그리고 한 방에 뭐 바로 붙일 수도 있고 하니까, 어차피 이게 여러분들이 보정보스를 돌면 안경들이 쌓이니까 쌓이는 것 중에 이제 공격력 일 정도는 붙여놓고 혼주문 나중에 한번 발라보고 공일만 일단 붙여보는 게 좋죠. 음, 그리고 이제 뭐 이 전신 상의도 마찬가지예요. 레드아르주나 같은 경우도 보면은 딱 그 가성비가 딱 좋은 아이템들이 있어요. 보면은 굳이 높게 갈 거 없이 여기 한 덱스 위주로 보시는 게 낫긴 한데, 근데 여러분께서 근데 만약에 좀 내가 그게 부족해, 그 다크니스로 찰 힘이 부족할 수 있잖아요. 아까 처음에 말한 이런 돌이나 이런 것들에서 스탯이 안 땡겨질 거니까, 안경이나 이런 거에서 슈원목이나 이런 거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히려 힘이 높은 건 좀 싸거든요. 어, 싼 거 봐가지고 그냥 뭐 한 힘 팔, 덱스 이십사 이런 것들 한 이천만 원 선에서 합을 봐가지고 합 삼십이짜리잖아요. 근데 이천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요런 거 하나 사주면 돼요. 팔 정도 올라가는 거. 구에다가 이 삼십삼인데 어 이런 거 사는 게 낫겠. 이건 똑같이 삼십사인가? 삼십이, 삼십삼. 음. 그리고 이때는 이 정도 레벨 때는 또 괜찮거든요. 보면은 금액이. 이거 옵션이 나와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일단은 상의 하나 전신해 놓으면은 힘이 올라간 거 토대로 이제 뭐 이런 무기 착용이 쉬워지니까 그렇게 하나하나 맞추셔가지고, 이거는 이제 힘이 필요 없잖아요. 공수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들은. 그러니까 이렇게 맞춰가지고 사시면 된다. 장갑도 한 십에서 십일 정도 사이 되는 것들은 엄청 싸니까 그런 것들을 먼저 좀 적당히 쭉 맞춰놓고 하나씩 하나씩 맞춰 나가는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장비 맞추기가 쉬워서 일단은 무조건 가성비로 사라. 그렇게 해서 좀 어느 정도 좀 올려놓고 나면은 이제 사냥은 당연히 쉬워지고 약간 작품도 그 갈 수 있는 정도 선이 될 거예요. 왜냐면 엄청 높은 스펙들이 작품을 가는 건 또 아니니까. 그런 식으로 맞추시면 됩니다. 근데 아예 없어버리면 또 이렇게 되니까 그러한 방식으로 아이템을 맞춰 나가시면 될 것 같네요. 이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이제 도움되는 영상으로 올리고 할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혹시 안 누르신 분들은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